아, 이 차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삼월 말이니까 이제 사월, 오월, 유월 세 달 남았는데 이 차 시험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귀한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그 자그마치 이 응시자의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생동차, 일 차 시험도 한 번에 붙고 이 차 시험도 한 번에 붙은 그런 전설적인 분을 한 분 모셨어요. 저희 그 같이 일하는 매니저님인데 자꾸 마다하시지만 그래도 이분 한번 공부 팁을 얻음, 얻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어렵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The Outer Circle Train for Daebin is approaching.
십 분 출근하려고 역에 들어왔습니다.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으므로 내리고 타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삼정회계,
어디에 근무하는지 말해주지 마세요.
아, 네. 저는 뭐라, 그럼 사- 소개를 뭘, 뭐를 해요? 그냥, 아, 저는 육 년차 회계사입니다.
몇 년 차 회계사시죠? 직급은 무엇이죠?
매니저 일 년차입니다.
네, 그러면 어렵게 이 자리에 모셨는데 매니저님께서 한번, 어, 수험생들이 궁금해할 멘탈 관리에 대해서 수험 기간 때 어떻게 유지하셨는지 한번 말 한번 해주시겠어요?
음, 일단 그 일 차랑 다르게 이 차 시험은 사실 멘탈 관리를 할 시간 자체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시간이 너무 짧고 삼 개월이라는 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공부하는 양에 치이게 돼 있거든요. 저는 사실 멘탈 관리보다 이 차 때는 체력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방법은 일 차 시험이 끝나고 원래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삼 일? 삼 일 정도였구나. 삼 일 정도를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좀 몸보신 같은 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도입, 돌입을 했는데 저는 일 차랑 이 차랑 똑같았어요. 공부하는 방식은 저는 이제 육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데 저는 어떻게 했었냐면 하루를 통으로 쉰 날 없이 공부를 했었거든요. 예를, 예를 들어서 토요일 이제 저녁 먹기 전까지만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날 일요일 점심 먹고 나서 다시 이제 공부를 하러 가는 식으로 이제 반씩 걸쳐서 쉬었고요. 그거를 이제 계속 그때 그러니까 일 차랑 이 차랑 똑같았어요. 중요한 건 결국 이건 스케줄 관리랑 연동되는 건데 루틴을, 그러니까 루틴하게 가야지 이게 습관처럼 공부를 해야지 이게 이제 흐트러지지 않는다. 기분대로, 기분 따라 공부하면 안 된다라는 게 제 원칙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멘탈 관리는 자연스럽게 따라왔어요. 사실 일 차 때는 그래도 좀 딴 생각할 시간이 있는데 이 차는 딴 생각하면 그냥 끝이거든요. 어차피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역시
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공부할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그런 거를 이제 양이 일 차 때랑 비교가 안 돼요. 왜냐면 시간은 짧은데 해야 될 양은 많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시면은 뭐 딴 생각할 시간 없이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스케줄 관리 얘기하셨는데 스케줄 관리는 어떻게 하셨나요? 뭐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일단 제 스케줄 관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스스로 약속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까지 학원을 가기로 했다고 하면, 저는 학원을 다녔거든요. 이 차, 이 차 반을 다녔는데 이 차 반을 다닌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제가 집에서 하면은 사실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이라서 나는 누군가, 그러니까 어딘가에 매여 있어야지 이거를 꾸준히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이어서 저는 항상 여덟 시까지는 학원에 가서, 그러니까 미리 예습 이런 게 아니에요. 어차피 그 이 차 강의 자체가 큰 도움이 되진 않거든요. 회계감사를 제외하면. 그럼 학원을 가는 이유는 딱 하나죠. 거기 앉아서 공부를 해, 하자. 독서실 끊고 그런 의도였고, 여덟 시에 가서, 그리고 집에 올 때는 한 열한 시, 열두 시쯤 와요. 왜냐면 전철, 지하철 끊기기 전엔 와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매번 반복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요일은 저녁 먹기 전까지만, 그리고 저녁은 최, 최대한 이제 집에 가서 뭐 가족이랑 같이 먹던가 아니면 혼자 좀 맛있는 걸 먹던가 했었고, 그 다음에 일요일 날 점심 먹을 때까지만 쉬고 다시 이제 학원 가서 공부하고, 종료한 시간이랑 시작한 시간은 매번 똑같았어요. 이때만 빼고, 이 쉬는 날 토요일 주말만 제외하고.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기억은 뭐 안 나시겠죠? 되게 공부하신 지 오래됐는데 혹시나 과목별 또는 이제 공부 방법에 팁이 있다면 한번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일단은 그 총 다섯 과목을 보잖아요. 재무회계, 원가회계, 재무관리, 세법, 세무회계라고 부르죠, 이 차는. 그리고 회계감사. 근데 회계감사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은 공부하는 방법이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쓰셔야 됩니다. 무조건. 저는 연습장을 몇 개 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뭐 사람마다 달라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이제 같이 일했던 분은 눈으로 오래 봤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차 시험은 어차피 쓰기 싸움이에요. 많이 쓴 사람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게 오답일지언정 쓴 사람 점수를 줘요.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쓰셔야 돼요. 쓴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손이 아파야 돼요. 손이 아플 정도로 쓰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회계 감사는 근데 저는 시간이 없어서 어떻게 했냐면, 저 같은 경우는 그 이제 통학이라고 해야 되나? 인천에서 종로까지 왔다 갔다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되게 길잖아요. 그러면은 통학하는 시간에 회계감사 공부를 했어요. 그건 어차피 외우는 거니까. 그래서 자, 책 들고 되게 무거운데, 그래서 뭐 다이제스트를 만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는 안 했거든요. 좀 무식하게 했는데 그 책을 들고, 그 지금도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 회계감사 그 좀 이제 다이제스트하게 만든 게 있어요.
목차, 목차.
네, 뭐 그런 것들을 네, 뽑아서 내가 이제 머릿속으로 연상하면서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해, 해가지고 감사, 회계감사 공부하는 시간을 통학 시간으로 빼서 결국 그걸 맞췄거든요. 저는 양이 너무 많, 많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네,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어, 이 회계사 시험에 응시하는 수험생의 이 퍼센트, 상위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생동차를 하신 매니저님의 인터뷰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라이브 한번 출연해 주실 거죠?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해도 될까요?
아, 좋습니다.
네.
강조, 강조.
제가 아마 그럴 거예요. 왜냐면 이게 다섯 개를 시험을 보잖아요. 그리고 이건 전 이틀 동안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게 힘든 싸움이에요. 저는 마지, 기억나는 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이게 발표를 기다릴 때 굉장히 사람이 멘탈이 되게 불안정, 그때가 훨씬 불안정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그거를 이제 극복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지냈냐면, 내가 정말 다시 돌아가도 이거보다 더 열심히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아니다 였어요.
야,
네, 왜냐면 저는 확실히 진짜 체력이 완전 고갈됐다라고 느낄 때까지 공부를 했었거든요.
야,
어, 막판에는 모의고사, 모의고사 다 푸세요, 무조건. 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꼭 다 푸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최선을 다 했다는 생각이 들면 마음이 편해져요. 어차피 아, 이 이상 할 수 없는데 동차건 뭐 삼유회건 이유회건 그게 중요하지 않게 되거든요. 근데 공부할 때는 그러니까 공부할 때 좀 흔들릴 거예요. 막 놀고 싶고 게다가 봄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그 생각을 해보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나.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갓디건입니다. 평소에도 공부 말고도 정말 열심히 사시는 매니저님인데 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 이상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